안녕하세요. 에이스모터스 오종환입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어, 올뉴모닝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이천십삼 년식이고요. 주행거리 약 칠만 오천 킬로미터로 뭐 연식 대비 뭐 주행거리는 아주 양호하다고 볼 수 있고요. 무사고 차량이고 이쪽 운전석 쪽에 문짝 두 개만 단순 교환이 있거든요. 그런 거 이따가 어, 성능지에서 어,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고요. 최대 출력 약 팔십 마력이고 토크는 구 점 육, 공인연비는 약 십오 점 이 킬로미터로 어, 우리나라에 현재 팔리고 있는 경차가 세 가지인데요. 레이, 그리고 스파크, 모닝입니다. 어, 레이는 일단 공간 다양성이 굉장히 높고 이제 경차임에도 이제 뒷자리가 좀 넓고요. 어, 대신 단점이 이제, 어, 가속력이나 이런 거에 대해 많은 답답함을 느끼시는 분이 있고, 그리고 스파크 같은 경우는 일단 차체 안정성이나 뭐 가속력 이런 건 굉장히 좋은데 이제 편의성이 약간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 모닝 자체도, 모닝은 이제 어, 많은 이제 편의사항이 좋은 점이 있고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 작아서 인테리어도 좀 아기자기한 그런 면이 있거든요. 일단 엔진룸부터 한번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실내 옵션, 뭐 편의사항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엔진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엔진 오일을 한번 체크해 보겠는데요. 으이차. 확실히 경차라 그런지 좀 엔진룸이 아기자기하네요. 어, 엔진오일 색상 뭐, 어, 어, 점도 이상 없고요. 어, 엔진오일 양 상태도, 어, 아주 적정하게 유지되어 있고요. 엔진오일 상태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냉각수 보시면, 어, 냉각수는 조금 이제 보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이쪽에 브레이크 오일도 보시면, 어, 유량은 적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이제 <laughs> 경차다 보니까 좀 이렇게 배터리도 그렇고 다 이렇게 좀 아기자기하네요. <laughs> 근데 이천십삼 년식, 어, 약 이제 팔 년 차를 향해 가고 있는데요. 어, 엔진룸 상태 어디 누유 같은 거 보이는 거 없고요. 어, 아주 깨끗한 것 같습니다. 이제 실내 옵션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와서, 어, 옵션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음, 현재 뭐, 뭐 알피엠을 한번 좀 올려보겠습니다. 어, 알피엠을 약 사천 정도까지는 올려봤는데요. 어, 전혀 무리 없이 올라가고, 어, 그리고 이 알피엠 상태, 이게 위아래 흔들림 없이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어, 차량 옵션을 보시면요, 먼저 이쪽에 잘 안 보이시겠, 잘 안 보이시겠지만, 어, 핸들 열선 장착되어 있고, 이쪽에 블루투스 기능 장착되어 있고요. 뭐 오디오 볼륨 조절하는 버튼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버튼 시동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쪽 보시면 여기 하이패스 룸미러가 설치되어 있고요. 어, 이쪽에 블랙박스도, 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후진을 넣으면요, 이렇게 깨끗하게 화면에 나오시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어, 이게 원래 럭셔리 등급이 신차가 약 천삼백만 원 정도 차량인데, 이렇게 뭐 프로토, 프로토라든지 뭐 이런 뭐 하이패스 룸미러라든지 뭐 이런 옵션들을 좀 장착해서 신차가가 천사백일만 원이 된 차량이거든요. 먼저 뭐 앞자리는 사실 괜찮아요. 핸들도 열선 잘 들어와서 핸들도 뜨뜻하고 한데, 어, 이 정도면은 이제 다른 뭐 스파크나 이런 모닝에 비해 이제, 음, 스파크나 이 레이에 비해, 어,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이 정도면 뭐 하이패스 룸미러, 뭐 핸들 열선, 버튼 시동, 뭐 프로토 에어컨. 특히 이 경차에는 이 프로토 에어컨 많이 안 나오시는데, 어, 이제 장착되어 있고요. 어, 뭐 옵션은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죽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어디 뭐 해지거나 틀어진 거 없이, 어, 세월의 흔적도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거의 이쪽에서만 혼자 타셔서 그런 건지 조수석 쪽은 굉장히 이제 깨끗해 보이거든요. 운전석 시트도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이쪽이 보통 많이 해지거나 이 반대쪽도 마찬가지인데, 어, 시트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그리고 이제 뒷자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제 뒷자리로 와봤는데요. 어, 뒷자리 시트 상태 역시 아, 연식 대비 아주 훌륭합니다. 이게 거의 운전하시는 분 혼자 많이 타신 차량 같고요. 어, 뒷자리 뭐 쿠션감이나 뭐 이런 건 괜찮은데 좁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이 키가 좀 크다 보니까 키가 백팔십오 센티미터인데, 어, 제가 지금 여기 딱 이렇게 무릎이 닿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장거리를 가거나 하면 사실 조금 불편할 것 같아요. 저같이 이렇게 덩치가 조금 있는 사람은 조금 불편할 것 같으니까요. 이 점은 좀 참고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쉽게도 이제 뒷자리 열선은 없는 차량이고요. 음, 대신에 뭐 시트나 이 매트 상태나 어, 천장도 뭐 오염된 부분 안 보이고요. 아주 양호해 보입니다. 그럼 이제 하체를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모닝 차량, 어, 하부를 한번 점검해 볼 텐데요. 어, 일단 이쪽에 오일팬이랑, 어, 이쪽 미션 보면은, 어, 누유되는 거 없이 뭐 깨끗해 보이고요. 이쪽도 이 조인트, 뭐 이쪽 볼 조인트나 뭐, 어, 이 쇼바 보면은 어디 터진 데 없이 깨끗해 보이고요. 이쪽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칠십 퍼센트 정도 살아 있습니다. 어, 타이어 상태 괜찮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타이어 트레드 칠십 퍼센트 이상 살아 있고요. 이쪽도 보시면, 어, 이쪽 등속 조인트나 이쪽 볼 조인트 그리고 이쪽 lower arm 보면은 어디 뭐 터져 있는 데 없이 뭐 크랙도 막 보이지 않고요. 어, 깨끗해 보이고 있습니다. 깨끗해 보입니다. 이제 뒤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연식이 뭐 이천십삼 년식인데요. 그래도 뭐 하부 이 정도면 뭐 아주 양호합니다. 어디 부식 같은 거 보이지 않고요. 자, 이제 뒤쪽 타이어는요, 어, 이쪽도 마찬가지로 트레드 약 칠십 퍼센트 정도 살아 있고요. 어, 이쪽도 보시면 스프링이나, 어, 이 안쪽 조인트 보시면, 어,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그리고 이쪽도 보시면요, 저 운전석 뒷타이어도 트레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살아 있고요. 어, 이쪽에 스프링, 어, 그리고 이쪽 조인트 보시면, 어, 쇼바랑 조인트랑 다 상태 양호합니다. 어디 터진 데 이런 거 보이지 않고요. 어, 전반적으로, 어, 하부 이천십삼 년식 이 정도면은 뭐 아주 양호해 보이는 것 같고요. 이제 마무리 한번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하부 점검까지 마치고, 어, 돌아와 봤는데요. 오늘 이 소개해드린 십삼 년식 올뉴모닝 럭셔리 등급 차량은, 어, 신차 가격이 약 천사백일만 원으로 지금 책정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판매 가격은 약 삼분의 일 가격밖에 되지 않습니다. 판매 가격 오백이십만 원이니까요. 어, 많은 관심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